저거 봐. 왜 저 쿤한테 고양이 소리가 나냐고.
나 완포 먹었어. 완포 먹었어. 잠시만 잠시만.
뭐야?
아, 나 교통사고 여러 번 당했어.
아눈이 맞을 때는 이 무슨 개소리였더라 이거? 뭐 아, 개, 아, 개소리 맞다 개소리.
무슨 개소리야?
고양이 고양이.
아니, 개소리.
와도 오니짱.
요정머리 삼거리 넌 이제 끝장이다.
나만 실패한 거 아니지?
어...
이것은 수류탄이요.
와! 와! 어머.
몇 마리 먹는 거야 이게?
어, 지금 안 돼요. 그거 윈턴 가면 큰일 나.
그러니까
어 뭐야? 나 뭐 맞아?
잠깐만, 야, 야.
그, 눈 마주치셨거든요, 제가. 어...
꺼져!
아 누가 이거 날렸어 씨.
나는 팔 번. 매매가 케어 해주겠지. 어? 어? 미안해.
아이고.
열한 시로 가면 돼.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
아,
아, 진짜 죄송. 아, 진짜 죄송. 진짜 죄송. 아, 나 이런 실수 처음 해. 진짜 미안해.
괜찮아. 허무가 케어해주겠지 하는 게 저 뜻이었구나. 내가 이상한 데 가도.
와, 진짜 한 개는 내가 뺐어. 한 개는 내가 뺐는데.
이 장판에다가 제가 얼음 장판 하나 깔아드릴게요. 저기요?
뭐야?
저 여기 딱 깔아준다 했는데 그걸 밟으러 가셨네? 이걸 내려오네. 아니 씨, 저 날개 같은. 그렇구나.
뭐 뭐 뭐?
역시 음성인식게. 아 쉬리코 진짜. <laughs> 아 뭐 저런 곳에 타겟팅이 잡혀.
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아이민, 어, 아, 영공 씨.
어, 어.
페라시우스 듀얼건은 이름이 뭐야?
페라시우스 듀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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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듀얼.
진짜 님 싸우지 않나 입잖아.
아니 그렇게 적혀져 있었어.
이렇게 생김.
나이트 스톰이구나. 아니 님은 나이트 브링어 양손검이랑?
아. <laughs> 나이트 브링어 스태프.
양이 되니까.
폭탄검이란다.
아 누가 여기로 끌고 왔어?
그게 나야.
나 밖에.
네, 경년 이 년마다 한 번씩이었는데 갑자기 일 년마다로 줄어들었고.
어 피했다. 아우 진짜 적당히 해라. 아 적당히 하라고.
<laughs>
<laughs>